좀 어려운 문제 보려고 그러는데 이런 문제입니다. 자, 봐요 한번. 이거는 혼자 하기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보면 이게 이제 이런 그 도체가 둘러싸여 있는 네모가 있거든요. 이거 잘 들어요, 여러분. 보면 어떤 상황에서 보면 V는 0, 0, 0. 제가 아까 라플라스 equation 풀었는 상황과 거의 같죠. 뚜껑은 V0고 대신에 길이는 0에서 B고 0에서 A, X축이 B고 B까지고 Y축이 A까지입니다. 이런 거 있을 때 여러분 그 제가 아까 얘기할 때 라플라스 equation은 네 군데 점의 평균이다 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제일 먼저 할 일이 뭐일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계산하지 않고 그림으로 푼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하게 뭐일 것 같아요, 여러분?
정중앙.
정중앙 찾고 또 정중앙 찾고 막 찾다 보면 계속 찾으면 여기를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습니까? 계속 정중앙 정중앙 찾으면 얘를 눈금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면 편하겠죠. 그냥 쫙 이렇게 쫙 하고 쫙 쫙 쫙 쫙 쫙 쫙 깔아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쫙 나눠주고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해놓고 해도 되겠죠, 그죠? 아, 이렇게 해놓고 아, 이 등간격 되는 쫙 그려놓고 이번에는 2점, 2점, 2점 하면서 쭉 해나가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촘촘하게 그리면 그릴수록 계산량이 많죠, 여러분. 그래서 좀 그치만 이게 한번 한 점 찾으면 그 다음 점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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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다시 거꾸로 올라와서 원래 점이 맞나 안 맞나 비교해서 그 점을 다시 바꾸고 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해서 전체 값이 수렴하도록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었는데요. 그래 그림으로 그려도 컴퓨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그릴 수가 있거든요. 이걸 무한대로 작게 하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자, 이런데 이거는 이제 방금 얘기한 거는 수식 이 그림으로 표현한 건데 여러분 문제 읽어볼래요 한번. 시작. 자, 보면 여기 potential을 function을 아예 구하라고 했습니다. 수치로 하면 하겠는데 이거 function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복잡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rectangular 돼 있는데 이 작은 영역에 대해서 이 cross section에 대해서 이제 potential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 초고주파 공학이나 이제 여러분 그 광섬유 있죠, 광섬유. 광섬유가 그 얇은 유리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 속에 빛을 가둬서 우리가 원하는 멀리 보내거든요. 빠져나오지 못하게 해서 보내거든요. 근데 빛이 전기장을 생각해 보면 그 안에 굉장히 가는 광섬유다.
혹은 그 microwave, 옛날 우리가 그 통신에 쓰는 거는 기가헤르츠 정역인데 그게 수 센티미터 order의 파장이거든요. 그럼 그 수 센티미터 order 되는 파장에 그 얘를 어느 한 군데 모아서 쭉 보내는 거. 이걸 우리가 waveguide라 그러거든요. 어떤 웨이브를 안에 넣어서 어디론가 보내는 게 waveguide라 그러는데 여기에 웨이브를 채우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쭉 이렇게 이 관이 이렇게 연결돼 있었고 고깃집에 그 고기 냄새 빼는 그런 관처럼 쭉 나온다 생각하면 되겠죠. 이 속에 과연 potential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어떻게 주어질 것이냐 라는 건데 뭐 계산 안 해봐도 위에 뚜껑이 V0고 밑에 그라운드니까 또 아까 계산했던 것처럼 등전위면이 이제 이런 식으로 될 거다 라는 걸 여러분 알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 이제 이게 이제 여러분이 계산하기 전에 나오는 건데 여기서 이제 potential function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좀 복잡긴 하지만 Laplace equation을 풀면 되죠, 여러분. 그죠? 그리고 Laplace equation 풀면 되는데 Laplacian V는 0이다. 이걸 풀겠다는 각오를 하고 이게 XY에 대한 그 함수니까 아, V가 X하고 Y에 대한 함수겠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 Laplacian V는 라운드 제곱 V 라운드 X 제곱 플러스 라운드 제곱 V 라운드 Y 제곱 얘가 0이다 라는 건데요. 이 계산을 할 때 X하고 Y가 서로 독립된 함수의 곱으로 나타난다 라고 하는 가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X하고 Y를 지금은 X, Y 따로 돼 있는데 이게 X에 대한 함수하고 Y에 대한 함수의 곱이다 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게 이제 이 푸는 방법을 우리가 separation of variables라는 그 방법인데 요게 먼저 X하고 Y의 어떤 함수로 쪼개진다. V 아 이거를 X의 X고 Y의 Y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식으로 나눠진다라고 가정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요 Laplacian은 X에 대해서 2차 미분, Y에 대해서 2차 미분이니까 이걸 간단히 표현하면 X의 2차 미분 Y 더하기 X의 요 뒤에 거는 Y에 대한 2차 미분이니까 Y의 2차 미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아, 이게 X하고 X의 2차 미분 Y, X하고 Y 2차 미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넘기면 마이너스 x 2차 prime y는 x y 2차 미분 요래 되는데 양변을 뭐로 나눠주냐면 xy 곱으로 나눠줍니다. xy 곱, 그러니까 y, 이 v로 나눠줍니다. 얘가 xy인데 v로 나눠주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x 2차 미분 나누기 x y 2차 미분 나누기 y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데요. X 왼쪽 편은 뭐에 대한 함수입니까, 여러분? 왼쪽은 x에 대한 함수죠.
X
오른쪽은 뭐에 대한 함수입니까?
Y.
Y에 대한 함수잖아요, 그죠? 그러면 x에 대한 함수하고 y에 대한 함수가 이렇게 따로 완전 분리해놨잖아요, 그죠? 얘들이 같으려 그러면 x가 막 변하고 y도 막 변하는데 얘 같으려 그러면 x와 y 관계없는 값이 돼야겠죠. 관계없는 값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아, 얘를 그냥 아, 얘가 그냥 상수 람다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아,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 그러니까 람다가 돼야 되니까 만약에 이거를 람다를 이제 0이다, 예를 들어서 람다는 0이네 이렇게 표현하면 양쪽 다 0이 돼버리면 x2 prime y2 prime 0이 되면 x는 뭐가 됩니까? 계산해 보기도 전에 x도 0, y도 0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보면 여기서 만약 람다가 상수인데 이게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은 0 혹은 양수 혹은 음수 이래 되잖아요, 그죠? 이게 람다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 람다를 0으로 두면 2차 미분했는 게 0이 되면 x 그냥 0입니다. y도 2차 미분 0입니다. 그냥 0이니까 그럼 두 번째가 람다가 0이 아니라 람다가 이제 음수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수. 람다가 음수다라고 생각해 보면 이 람다, 그럼 람다를 마이너스의 알파 제곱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다. 그러면 여러분 미적분학 할 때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x분의 x2 prime 요게 2차 미분이면 x2 prime 마이너스 알파 제곱 x2 prime 마이너스 알파 제곱 x는 0이고 여기는 y, y prime은 y2 prime, y2 prime 플러스 알파 제곱 y는 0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보면 x2 prime 마이너스 알파 제곱 x는 얘는 어떤 얘기입니까? 여러분 x2 prime 마이너스 알파 제곱 x면 얘는 여러분 그 2차 미분 방정식 생각해보면 얘는 x2 prime은 x는 A의 e의 알파 x 플러스 B의 e의 마이너스 알파 x 이렇게 표현돼야 된다는 거 여러분 동감하죠? 그죠? 동감합니까? 공감합니까? 공감까지는 아니더라도 동감을 하죠. 그죠? 예. 뼛속까지 동감하는 게 공감이고. <laughs> 예. 그래서 여기 되는데, 근데 여기서 아쉬운 게 있어요. 뭐냐면 x가 변할 때 x는 0일 때도 0이고 a일 때도, b일 때 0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뭐냐면 0을 대입했을 때 얘가 0이 돼야 돼요. 그러면 a 더하기 b는 0이다 하고 여기가 포텐셜 0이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에 x가 b일 때도 0이 돼야 되니까 a e의 알파 b 더하기 b의 e의 마이너스 알파 b는 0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보니까 이제 또 굉장히 유감스러운 상황이 생겼죠. A 더하기 B는 0이니까 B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A죠. 그 B를 마이너스 A 넣으면 A는 A의 E 알파 B 플러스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알파 B에 곱하기는 0이다 되는데 E의 알파 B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알파 B가 0입니까? 아닙니까? B를 여기 딱 넣으면 B를 여기 딱 넣으면 아이고 B를 여기 딱 넣으면 마이너스 A 되는데 A는 요 E 알파 B 마이너스 E 마이너스 알파 B 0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A가 뭐가 돼야 됩니까?
0.
A가 0이 되고 B가 0이 돼야 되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죠. 이랬더니 아, 함수가 0이네 이래버리면 <laughs> 실컷 구해놓고 결과가 0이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뭔가 함수가 돼야 되는데 0이 딱 돼버립니다. 그래서 얘가 0이 안, 지금 조건을, 그래서 처음에 이 2차 미분방정식에서 이게 음수다 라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걸 보면 결국 얘가 람다가 양수다라고 해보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죠, 여러분. 그죠? 그죠? 양수다 또 생각해볼게요, 한번. 그럼 양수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보면, 자, 양수다. 그러면 이제 람다가 세 번째가 람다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해보면 람다를 양수는 베타 제곱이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베타 여기다가 베타 제곱을 이제 베타 제곱을 표현하면 x2 prime 플러스 베타 제곱의 x는 0이고 y2 prime의 마이너스 베타 제곱 y는 0이다. 이런 관계 성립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x부터 보면 x는 이걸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a의 e의 i, 요거는 이제 사인, 코사인 두 개가 되죠, 그죠? 두 개가 되니까 아, 이건 꼭 사인 아니더라도 i 베타 x 플러스 b의 e의 마이너스 베타 x i 베타 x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 i 베타 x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또 경계 조건이 있죠. x 0일 때 0이 돼야 되고 또 뭐가 일 때 0이 돼야 됩니까? B일 때 0이죠. 아, x 0일 때 0이 되려 그러면 여기 0을 딱 대입을 하면 a 더하기 b는 0입니다. B는 0이고 그럼 여기 이걸 보면 얘가 b가 마이너스 a죠. 그죠? 마이너스 a면 그 b가 마이너스 a면 이제 여기 딱 대입을 하면 a를 묶어내면 e의 i 베타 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i 베타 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여러분 값이 뭡니까? 얘는 사인이니까 두 배의 i의 a의 사인의 베타 x다라는 게 얘가 x의 x 함수 경우가 된다는 겁니다.
사인.
그럼 함수 형태가 우리가 이제 깊은 게 뭐냐면 아, 드디어 원하는 어떤 특수함수로 표현이 됐잖아요. 그죠? 표현이 됐는데 여기에서 조건이 하나 더 이제 쓰면 되죠. 뭐냐면 b일 때 0이 되는 거. b일 때 0이 되는 거면 x에다 b를 대입하면 얘가 0이 돼야 되죠. 그죠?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얘는 2ia의 sin 베타 b가 0이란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sin 베타 b가 0이 되려 그러면 sin 속에 들어있는 게 뭐가 돼야 됩니까, 여러분? 베타 b가 0이 되려 그러면 파이, 2파이, 3파이 다 되면 되겠죠.
파이의 정수.
그러니까 베타 b가 뭐가 되냐면 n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베타는 보면 b분의 n파이로 결국 뭐가 되냐면 n은 정수거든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나가는데 결국 이제 x 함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도 x는 앞에 계수 보고 계수를 이제 2ia 됐는데 2ia의 계수가 이제 sin b분의 n 파이의 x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b x가 나왔고 이제 y를 이제 보면 y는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거든요. y prime i 베타 x니까 요거는 우리가 y2 prime의 마이너스 베타 x면 이렇게 되면 여러분 알겠지만 이것도 이제 제가 cd로 표현할게요. 얘는 c의 e의 베타 y 플러스 d의 e의 마이너스 베타 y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그죠? 이렇게 표현하는데 y는 함수가 원래 식에서 어떻게 됐었냐면 y는 여기서 이게 y인데요. Y가 0일 때 0이고 y가 0일 때 0입니다. 그다음 y가 a일 때 뭔가 x가 곱을 해서 한 값이 v0이기 때문에 이제 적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y가 0일 때 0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y가 0일 때 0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얘를 0을 넣었을 때 0을 탄다는 얘기는 0은 c 더하기 d다. 그럼 d가 마이너스 c가 되니까 결국 y는 뭐가 되냐면 c의 e의 베타 y 마이너스 d의 아니 마이너스의 e의 마이너스 베타 y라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보면 이거는 아까 사인했지만 얘는 뭐냐면 두 배 c의 hyperbolic 사인의 요 베타 y는 베타가 뭐라 그랬냐면 아까 b분의 n 파이라 그랬습니다. b분의 n 파이니까 결국 이제 어떻게 되냐면 b분의 n 파이 y라는 겁니다. 그래서 y도 함수가 희한하게 n 어떤 이게 정수라 그랬죠, 그죠? 1, 2, 3, 4, 5로 넘어가면 정수가 되니까 결국 y도 어떤 정수에 대한 함수 나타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그래서 해보니까 이런 빈 공간에 전기장이 있을 때는 얘가 마음껏 다니다가 얘를 딱 가뒀거든요. 딱 가두는 순간 이게 만족하는 게 지금 함수 y에 대해서 n이 1, 2, 3, 4, 5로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떤 표현하냐면 양자화되어 있다 그러거든요. 이게 양자역학에서 얘기하는, 여러분 양자역학 아마 그 물성에서 조금 조금 나오는데 이제 물성에서 이제 슈뢰딩거 equation 풀 때 수식이 똑같습니다. 이게 똑같아서 거의 같아서 그렇고 그 우리가 waveguide라 그래서 전파를 어떤 가이드를 통해서 보내는 거 있죠. 통신할 때 쓰는 해서 보면 같은데 이게 딱 그 불연속적인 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함수가 x하고 y에 대한 함수의 곱으로 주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potential이 이제 potential 이 두 개의 곱이다라는 겁니다. 아, 그럼 potential V의 x, y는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sin b분의 n 파이 x하고 Hyperbolic 사인의 b분의 n 파이 y하고 얘 곱으로 표현되는구나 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요 vx, y는 이제 요게 하나의 솔루션이거든요. 하나의 솔루션이니까 얘가 하나의 솔루션이면 임의의 솔루션은 이거를 다 선형으로 결합했는, 여러분 미분 미적분학 아니 그 미분 방정식 할 때 하나의 특수해가 주어져 있으면 그 특수해를 다 더하면 일반해가 되죠. 그죠? 그래서 요 앞에 x에 대한 요 함수하고 y에 대한 함수가 하나의 특수해 특수해입니다. 특수해 특수해니까 요거를 모든 n에 대해서 다 더하면 걔는 일반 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앞에 계수를 cn이라 그래서 딱 이 n을 모든 n에 대해서 다 더하면 임의의 potential vxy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또 유감스러운 게 있어요. 뭐냐면 cn으로 다 더하면 된다 그랬는데 이 cn을 우리가 지금 모르잖아요. 그죠? 이 cn만 결정하면 또 전체를 구할 수 있거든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CN 왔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경계 조건 하나 안 쓴 거 있죠. 경계 조건 하나 안 쓴 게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경계 조건 하나 안 쓴 게 있습니다. 보면 여기 0이고 여기 0이잖아요. 그죠? 여기 0이 다 썼거든요. 얘는 다 썼는데 얘는 안 썼거든요. Y가 A일 때 얘가 V0다라는 조건을 안 썼거든요. 그럼 이 조건을 이제 쓰는 겁니다. 아, Y가 A일 때 V0구나 라고 생각해 보면, 아, Y가 A일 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아, Y가 A일 때 얘가 A다. 그러면 이때 V0는 시그마 N의 CN의 sin B분의 N 파이 X의 hyperbolic 사인의 B분의 N 파이 A, N 파이 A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V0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럼 CN을 이제 구하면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이 보면 V0 구했고 CN 다 줘야 되는데 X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CN을 빼기 위해서 여러분 어떤 수학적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드냐면 아마 그 보면 왠지 미적분학 할 때 어떤 이걸 우리가 basis라 그러거든요. Basis라 그러는 어떤 기저의 어떤 계수를 구한다 생각했을 때 이 기저를 똑같은 거를 형태를 곱을 하면 Dirac delta function 이런 그 같은 거일 때만 나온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양변에다가 어떻게 해주냐면 사인의 b분의 m 파이 x를 곱을 하고 sin b분의 m 파이 x 곱을 하고 얘를 이제 0에서 b까지, 0에서 b까지 dx, 얘를 0에서 b까지 dx 이렇게 해주면 보면 우변을 보면 요거는 hyperbolic sine은 그냥 상수죠. 상수고 cn도 그냥 상수죠. 그 다음에 sin b분의 n 파이 x하고 sin b분의 m 파이 x하고 있는데 0에서 b까지면 요거를 가만히 보면, 아, 이게 sin의 0에서 b까지 dx인데 sin b분의 n 파이 x하고 sin의 b분의 m 파이 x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요거 여러분 그 고등학생들 과외할 때 많이 나오죠, 이런 거. 예. 이거 기억나요, 여러분? 사인 사인 곱을 한 건 뭡니까? 코사인 코사인 뺀 거죠. 빼주면서 뭘 해줍니까? 2분의 1 해줘요? 마이너스 2분의 1 해주죠, 그죠? 그럼 이게 이제 보면, 아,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에 0에서 b까지 dx인데 얘를 더한 거 사인 b분의 n 더하기 m 파이 x 마이너스 사인의, 아니 코사인이죠. 예, 예, 코사인이고 얘가 코사인이죠. 이게 b분의 n 마이너스 m 파이 x 이래 한 거. 자, 했는데 그럼 요것을 이제 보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만약 n과 m이 다르다면, n과 m이 다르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것은 요거를 적분하면 n 플러스 m 파이 분의 b의 사인 b분의 n 플러스 m 파이의 가 되고 마이너스에 요거는 n 마이너스 m의 파이분의 b의 사인 b분의 n 마이너스 m의 파이 x가 되고 이게 0에서 b입니다. 자, 0에서 b를 딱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0을 넣으면 물론 이게 다 0이 되겠죠. 0 빼기 0이 0이 돼버리고 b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b를 넣으면 b분의 요 x, b, 아, x가 빠졌네. 여기 x. 요 b분의 b하면 약분되니까 n 플러스 m의 파이니까 sin n 플러스 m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0이죠. 그러니까 b를 넣어도 0이니까 0, 0, 0, 밑에 0을 넣어도 얘는 0이고 b를 넣어도 0이니까 결국 뭐냐면 n과 m이 다를 때에는 그냥 0입니다. 얘는 그냥 0이니까 다를 때는 0이고, 만약 n과 m이 같다면 어떻게 되냐면 0에서 b의 dx에 그 얘를 그냥 같다면 sin 제곱의 b분의 n 파이 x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여러분 공식이 있죠. 2배가의 공식이 있죠. 그죠? 그럼 2분의 1에 0에서 b까지 dx에 1 마이너스 코사인 b분의 2n 파이 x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이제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에 x에 마이너스 2n 파이분의 b의 sin b분의 2n 파이의 x가 되고, 얘가 0에서 b로 하게 되면 뭐가 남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b를 넣으면 요 sin의 b분의 2n 파이 b는 0이 되죠, 그죠? 0이 되니까 0을 두면 0이 되고, 그렇게 되니까 얘는 결국 이제 2분의 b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n과 m이 같을 때에는 2분의 b가 되고 n과 m이 다를 때에는 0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결국 얘를 봤을 때 우변을 이렇게 보면 얘는 시그마 n의 cn의 2분의 b의 델타 nm이다 라는 관계가 성립하는 거거든요. 성립하고 얘는 지금 뭐냐면 는 0에서 b의 dx의 v0 이제 배터리 다 나갔네요. 예, 배터리 다 나갔는데 <laughs> 여기 이제 2분의 b의 그 v 요 보면 m 파이분의 b의 x 코사인 x가 되겠죠, 그죠? 이걸 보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걸 써야겠다. 여기서 보면 0에서 b까지 dx에 이게 v0의 sin n분의 m 파이 x m 파이, 아, m 맞나요? b분이죠. B분의 m 파이 x가 돼 있을 때 얘는 v0로 하게 되고 얘는 이제 m 파이분의 b의 코사인 b분의 m 파이 x. 그래서 0에서 b를 딱 넣어주면 얘는 이제 b 들어가면 어떻게 되면 v0에 m 파이분의 b에 요거는 b를 넣어주면 m 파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건 마이너스 1에 m승이 되고 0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m이 결국 이 값이 뭐냐면 시그마 N이 CN에 대해서 2분의 B의 델타 N M이거든요. 이래 되니까 결국 이제 보게 되면 N이 M과 같을 때, N이 M이 같을 때니까 얘는 이제 뭐냐면 2분의 B의 CM입니다. 여기 N과 M이 같아야지 여기 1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CM이 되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CM을 넘겨주면 B 약분 탁탁 되면서 2를 하면 C, M이 M 파이 분의 2배의 V0의 마이너스 1의 M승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런 보면 M이 지금 짝수면 어떻게 됩니까? 짝수면. M이 짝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의 짝수는 뭐가 됩니까, 여러분? 1이 되고 그럼 0이 되죠, CM이. 짝수일 때는 결국 계수가 0이라는 얘기죠. 홀수인 경우 어떻게 돼요? 홀수인 경우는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면서 M 파이분의 마이너스 4 V0 되겠죠. 그죠? 그래 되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제 원래 어떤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 돌아와서 이제 함수가 이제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결과입니다. 보면 이게 이제 여기서 이 결과에서 CN이 값이 딱 주어지죠. 짝수일 때 요 값으로 딱 주어진다는 겁니다. 이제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그런데요. 보면 요거를 다음 시간에도 제가 조금 의미를 설명해 줄 테니까 보니까 결국 뭐냐면 이 함수가 X축으로는 사인에 대한 함수로 나타나고 Y축으로는 뭐로 나타났습니까? Hyperbolic sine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가 numerical analysis 하는 방법하고 그다음에 real 그 function을 직접 구하는 방법 두 가지를 오늘 다 한 겁니다. 다 한 거고, 그리고 요걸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설명을 그런 값들을 조금 계산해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좀 어렵긴 어려웠죠, 여러분? 근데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아, 이런 거를 풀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나중에 초고주파 공학을 배운다거나 아니면 waveguide 배운다 그랬을 때 오늘 배운 거를 잘 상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가 지금 거의 딱.